자, 짐 챙겨서 나갑시다.
아빠 아빠 바지 안 입고 가?
뭐야? <laughs> 빨리 입고.
말리고 있어. 어우 축축해.
뭐야? 반대로 입은 거 아니야?
아니야 주머니가 안 말라서.
아하. 가서 버터바 사줄게 오늘 행궁 가가지고. 버터바 먹고 싶어 했잖아.
그런 게 그런 게.
가자 엠좀이야.
가자.
혹시 모르니까 잠옷 좀 챙겨가.
아니야. <laughs> 뭐 잠옷을 항상 준비물 마냥 챙겨.
진짜.
날씨가 축축하다.
내 주머니보다 더 축축하다. <laughs> 이거 봐. 야 여기 여기 주머니 손 넣어봐.
다른 바지를 입었어도 되지 않나? 어.
아빠 엉덩이가 왠지
이덩이 괜찮아. 이쪽은 뽀송덩인데 눅, 눅덩이야 눅덩이.
어머 어머 축덩이네. 이렇게 빼고 당겨.
진짜?
어, 좀 마르게.
아 웃기다.
가자.
오늘은 어
가서 가서 얘기하자. 가서.
지금 시간은?
벗어나 이거.
오늘은 <laughs> 버스를 타고 이동할 겁니다.
왜?
오늘 거기서 또 여기 할 수도 있으니까 음, 기다리는 동안 네잎클로버 따기.
미리 대비. 자세 보소. 귀여워. <laughs> 귀여워.
눈이 잘 안 보여.
귀여워. 버스를 놓치고 걸어가는 중. <laughs> 정류장에서 한 10분 기다리고 <laughs> 걸어가자 뭐.
진짜. 에이. 응.
건강 챙기자.
아무튼 오늘은 행궁을 갑니다. 행궁에 무슨 뭐 media art today?
되게 길어지네.
어, 눈, 눈.
어 뭐 그런 걸 하고 있다고 해서 사실 계획은 없습니다.
미디어 아트쇼. 그렇습니다.
어, 내 것도 아닌데.
허허허. 배고파.
아 맞아. 행궁에 가서 조금 구경을 하다가 우리가 수원 사람인데 <laughs> 통닭거리를 한 번도 안 가봤더라고.
음. 음.
그래서 통닭거리에 가서 시원한 맥주에다가 소금밥.
좋다 좋다. 뭐야. 와 진짜 맥락 없이 흘러간다.
되게 맛있겠네.
말하고 싶은 사람 손 들고 얘기해. 내가 카메라를 그 앞에다 갖다 줄 테니까. 네.
어?
이야기하실. <laughs> 뭐야. 어 저거 운빨 한번 해볼래?
마.
오늘의 운빨을 보는 거지. 뭐가 있을까?
우리 현재운 한번 해볼래?
연애운.
현재운?
그래 현재운.
현재은 그래.
오늘의 운을 보는 거지.
좋아. 이런 데에다 돈 썼는데 만약에 운 안 좋게 나오면 기분 정말 안 좋거든.
그니까 천 원 주고 오늘의 운
오.
잠깐만.
읽어볼까요?
뚜둔 뚜두둔.
예.
오 기대되는 걸.
기대되는데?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이게 근데 자잘자잘하게 나오지 말고 오늘은 땅땅땅 하면서 이렇게 크게 나와 있으면 좋을 텐데.
대길. 뭐야?
어, 뭐 이렇게 어 행운지수 91%.
자잘자잘해. 오.
오 읽어주실래요?
나쁘지 않네.
미혼인 경우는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나서 연애를 하고 결혼하는 운입니다.
아, 이런 경우가 있구나, 여러 가지.
비혼의 경우도 새로운 여성에게 관심이 가는 운이니 마음 굳이 먹고 눈만 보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어. 에? 뭐야, 뭔 상황이야, 이게? 근데 왜 하필 여성이야? 새로운 여성?
그니까 잠깐만 눈
그니까 이상하네, 이거.
엄마 일로 와봐.
눈 좀 <laughs> 어디를 봐. 아 일단 그거 챙겨봐. 이따 다시 자세하게 읽어봐야겠어.
엄마 그 운이 과연 나타날까?
아니 나타나면 안 되지.
어 나타나면 안 되지.
어,
네, 이래서 이런 걸 안 뽑아요.
어 연, 연도 있나봐 연.
저게 연이라고?
새인가? 연인가?
아
혹시 여기 나오는 여성이 저 연인가?
연인 것 같아.
말도 안 돼.
이거 봐봐.
새야, 연이야? 어, 연이네, 연이네.
와 대박 엄청 연이네.
저 연이었어?
재연이었나봐.
연 날리러 갈까? 연 한번 날려보고 싶었어.
여기까지 왔는데 벌써 힘들어 나는.
아, 버터만 먹으면 좀 괜찮아질 거야.
그놈의 버터반. 어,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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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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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장사 들어간다. 잡아, 잡아야 돼. 지금 움직이셔, 빨리. 아, 빨리. 어, 얄미워. 저기, 저기, 저, 움직이신다, 저기.
어디?
저기, 어, 빨리, 빨리 잡아야 돼.
껴가?
움직이고 계셔.
아니 움직이지 사람이니까.
아니, 차를 지금 접고 계시는 것 같아.
이동형이야 이동형.
이 동생은 없어?
야, 와, 연 모양이 엄청 많네.
그러게.
하츄핑도 있다. 저기.
저희 종류 최고 많고 저렴합니다. 얘 한번 잠깐만.
대박. 어?
예, 여기 자, 방어 딱 됩니다.
저요? 저, 저게 내 거야 지금.
어디, 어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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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연?
저거.
아까 찍었던 연 아닌가?
맞아 맞아.
얘가 얘예요.
어, 어.
선택 잠깐만 얘를 좀 이따가 들어보게 할게요.
뭔가 사단이 났는데?
아, 엉켰어.
저 죄송한데 좀만 감아주실래요?
아 예. 이쪽으로 당기면 되죠?
예.
이런 상황에서는.
뭐? 나 알바.
어떻게 두 개 <laughs> 알바비 받아야겠는데?
왼손 여기에 넣고요. 그렇죠. 살살 풀었다가 감았다 묵직하죠.
예?
아, 이거 알바비 받아야겠는데 진짜? <laughs> 색깔 저기 가서 색깔을 고르면 돼.
아, 나비도 있고 빨강이도 있고 파랑이도 있어요.
아.
네. 놀러 하실래요?
알바생이에요?
네. 여기서 10년째 연을 날리고 있죠. 빨간색?
23,000원이요. 아, 저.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알바비 받았다.
무릎 풀어주면 얘가 박으려고 하다 다시.
아, 알겠습니다.
그게 요령입니다. 예, 그렇게 놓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나 해볼래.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한번 날려볼래?
중간에 여기 안전한 데서.
해볼까? 저기 중앙에서 하자.
그래, 그래.
여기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이랑 연이랑 엉킬 것 같아서.
다른 년이랑 엉켜? 어? 기대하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빨리
질질질.
바람 안 불어. 야, 아빠 한 번만 위에 올려줘.
달려, 그럼 달려야지. 달려봐.
간다 날아. 간다 날아.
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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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오, 오, 올라갔어, 올라갔어.
어때?
와우.
끝까지 올라가지.
와우, 와우.
왼손 놓고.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왼손 놓고. 재밌어?
아.
제일 특이한 의상에 제일 특이한 거 날리고 있어.
땡땡. 어, 좀 드심.
좀 늦은?
아, 이런 식으로 날리면 됩니다.
아, 재밌나 보네. 집중했네.
아, 앙다문 입수.
어, 재밌어요?
어. 여기까지 올라왔어, 엄마.
오, 높다, 높아.
근데 저걸 따라잡아 보자.
어.
아니, 아까 저거는 느려.
가자, 가자.
땡겨, 땡겨.
아, 땡기는 지금 불가능해.
왜, 왜, 왜?
아, 손이 엄청.
아이고, 또 엉켰어.
이제 풀고 치킨 먹으러 갈까?
그래.
아니, 나 치킨 말고 우리 뭐,
어, 버터바 사고, 어, 버터바 사고, 그 다음 치킨 먹으러 가자.
그래, 버텨봐. 알았어, 알았어, 버텨봐.
어. 먹어야 돼, 먹어봐.
연이 되었어. 야, 진짜 요상하다. 햄버거 가방을 맨. <laughs> 와, 진짜 요상해.
위, 위, 위. 아, 아, 너무 멀어.
많이 걸었다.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아이고, 좀 앉아야 돼.
발바닥 아파.
기본 버터바. 맨 위에 있는 거.
생각해보니까 미디어 아트 보러 온 거였지, 우리?
음, 이제 시작이지?
지금 한 20분? 30분 남았나?
어, 맞아.
또 바로 앞이니까 그것만 후 딱 보고 뜨근하게 가봅시다.
그래, 그래. 아, 허리 아파. 아우, 업어줘, 자기야.
나 지금 발바닥이 너무 아파.
와, 지금 몸이 성한 데가 없네. 어, 3,000원. 캐리커처.
저 차는 붙는 캐릭터죠?
어, 해볼까?
한번 해볼까? 짜잔. <laughs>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햄버거가 포인트.
그니까.
어, 우리 저거 보러 왔지?
어, 맞아. 구경하러 가자. 저 뒤에서 보자.
아, 그래, 그래. 잘 안 보이나? 저쪽으로 올라가 보자. 어, 올라가자.
한번 네가 찍어. 내가 좀 높은 곳에서 찍어볼게.
브라보.
브라보.
와, 나 <laughs> 보던 사람들이 야, 빨리 치킨집으로 가자 하면서 우르르 사람들 다 빠져나가는 거 보고 소름 돋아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음. 와, 진짜 꽉 차 있을 거야.
다음 기회에 먹으러 오는 걸로.
어, 그러자.
치킨집 줄만 엄청나게 서 있어.
아, 진짜요?
아, 엄청 서 있어요, 지금?
어.
와.
아, 잘했다. 택시 잘 탔다.
와.
그냥 저기 뭐야 교촌치킨 시켜 먹는 거야.
사람 없는 데 가서 편하게 먹자.
그렇지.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조심히 가세요. 아우, 야, 근데 발 지금 너무 아프지 않니?
어, 어, 몇 시간 걸어 다닌 거지? 한 네다, 네 시간 아니야?
3시간,
4시간 걸렸다.
네 시간?
4시간 반 걸었네.
와.
오.
어, 배고파!
그니.
좀 많이 피곤한데?
난 이걸로 다리 피로나 좀 풀어야겠어.
음.
이제 이거 없으면은 다리 피로 못 푼다.
맞아, 진짜. 경험하고 나니까 몰랐던 때로 다시 못 돌아가요, 이거.
자, 이렇게 해주고 발가락 나오는 건 조금 창피한데?
발가락?
자, 온, 으.
어. 무슨 모드로 받고 있어, 지금?
내일 뭔가 알백일 것 같아가지고 근육 풀어주려고 저주파 받고 있어.
음.
저주파 하면은 근육까지 싹 해주거든?
음, 몇 단계로 하고 있는 거야?
아. 지금 딱 4단계? 4단계가 딱 좋아.
어, 4단계? 살짝 애견스러운데요?
1단계로 하신다면서요, 그쪽은.
어, 전 애견녀입니다. 오늘은 좀 더 힘들었으니까 단계를 좀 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음. 이게 5단계. 으아!
와, 발가락, 발가락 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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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꿈틀꿈틀해, 발가락이.
이게 내가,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이게 5단계. 와, 땀난다.
6단계.
네, 내일 근육통 없긴 하겠다.
진짜로, 이거 봐. 6단계. 으아! 으아!
어머머머머.
으아!
심장, 심장이다, 심장.
7단계, 7단계, 7단계는?
우와! 야, 야, 야! 전기 그릴에 올라간 느낌이야. <laughs> 와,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돼. 이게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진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전기가 흐르다 보니까 이 전기가 아빠의 발을 움직여주는 거야, 이렇게.
꿈틀꿈틀.
그러면서 이제 얘가 지금 근육을 다 조사주고 있어, 지금.
그럼 보통 일할 때는 한 4단계로 맞춰두고 하는 거야?
맞아. 한 4단계 하면은 딱 그냥 편해져.
음. 음.
그냥 신고 15분 딱 끝나면 알아서 타이머도 꺼주니까.
맞아. 또 이거 찍찍이라서 그냥 바로 이렇게 꼈다가 또 신었다가 되게 편해.
맞아, 되게 편해.
어. 아, 그리고 우리가 앉아서 일을 많이 하는 직업이잖아.
아, 맞네. 나 이거, 나 이거 다리 저렸다고 했던 거 있지?
효과도, 효과도 꽤 크게 봤어. 어, 어.
마비 증세? 그거 되게 좋아졌어.
맞아. 그렇다 했지, 진짜.
어, 그때 뭐지? 막 혈색도 이쪽은 막 허유물분하고 그랬었잖아.
음. 사진도 찍어놨잖아.
어.
하얗게 질려 있었는데.
응, 근데 되게 좋아졌어. 아.
끝났다.
다시?
어. 나도 해야지.
아쉬 와.
개옷?
어우, 어때?
어우, 어우, 좀 그래, 이건.
이게 또 부부 금술도 좋아지는 그런 거거든요.
아, 잠깐만, 왜 따갑지?
맹? 뭐가, 뭐가, 뭐가.
뭐야?
촉촉한 거야? 따가운 게 아니고.
전류 흐르고 있는데? 너무, 너무, 너무 꽉 쟁이지 말아줘라.
에이.
난 살살. 아, 진짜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아, 근데 안 아파, 안 아파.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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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리고 김아내 채널 구독자들을 위한 시크릿 링크가 있다고 하니까 응. 댓글 확인 확인. <laughs> 미안해.
일로 와봐.
미안해, 마. 자.
아, 저. 아, 아, 왜 이래?
아니야, 이게 30초 동안 안 닫고 있으면 자동으로 꺼져. 하여튼 간만에 오는 요요요 포차 포차.
이쪽에 앉읍시다.
음, 치킨집 안 간 거는 진짜 올해의 선택이었다.
어, 진짜.
줄이 엄청 많다고 했으니까
어. 모기가 막 붙는다, 머리카락에.
하! 어디?
아마 우리 갔을 때쯤이면 더 길어졌겠지?
어.
다음에 가자고.
어.
<laughs> 자, 오늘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간의 피로를 풀어보자고.
짠.
뭐야, 뭐야, 뭐야.
네.
짠!
야, 근데 이거 되게 소변 검사할 때.
야, 엄마, 내, 나 안 먹을래.
자, 간의 피로를 풀어봅시다.
그래.
짠. 자, 그런 말을.
아, 이거, 이거 뭐요? 미안해.
아, 시원하다.
응. 저, 너무 맛있겠다잉.
와, 이게 가을이다. 사이즈 한번 보여줄까? 우와. 어, 잘 먹을게요.
네.
고마워요.
네.
초장이지. 엥. 아, 먹었어? 응. 응, 응, 응.
맛 좋아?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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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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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늘도 우리 가족은 행복합니다.
음,
엄마 뭐란 될 거든.
너 같이 해줘야지.
어, 행복해요.
자, 아.
음.
오늘도 우리 가족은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마무리 갑자기 지으시려고 하시네. 아!
응, 응. 오, 야.
아,
아까 인사했던 거 아닌가요?
딱 봐도 겉절이 같은 딱 비주얼인데 뭐 맵다고.
아, 아. 아, 이게 칼국수랑 같이 합쳐지니까 뜨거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실비김치급이야.
꼭 여기 와서 모짜렐라랑
야, 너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냐?
실비김치야. 조심해야 할 텐데.
뭐 그냥 겉절인데?
아, 조심해야 할 텐데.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그래도 꽤 매- 매운 김치지. 맵지, 맵지.
그렇구나. 어우, 이거 탁 막히네.
어, 이게 알싸해요. 어, 택시 왔다, 택시 왔어, 택시 왔어, 택시 왔어, 택시 왔어.
아니, 조개 전골.
저기 정글.
이제 한 거야. 아니, 아니, 빠이빠이요.
가자, 가자, 가자. 빠빠용.
바이바이. Oh, yes.